안녕하세요. 8만 회원분들께서 이용하시는 중고차 할부 전문 업체 사다니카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저희 사다니카에서 920만 원에 판매 중인 2018년식 KG 모빌리티 티볼리 에어 가솔린 EWD 차량으로 66,000km 정도 주행한 IX 등급의 차량입니다. 내부를 살펴보면 가죽 시트 블루투스 크루즈 컨트롤, 내비게이션, 사제 어라운드 뷰, 핸들 열선, 열선 시트 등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사다니카는 중고차 매매 상사를 직접 운영하고 있고, 다양한 국산차 및 수입차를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 차량에 대하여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사다니카 카페를 통하여 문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 주세요. 꼭이요.